오늘은 다이소 스파클라를 가져왔어요. 25cm짜리는 15개에 1,000원, 45cm는 12개에 2,000원이에요. 뭘 사야 할지 다이소는 사람을 늘 고민하게 만들어요. 두 제품 비교는 조금 이따가
끝에를
어떻게?
하고 스파클라 불 붙이는 방법부터 볼게요.
아, 여기?
편리한 것은 점화 라이터예요.
오케이.
밖에서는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불꽃이 이렇게 흔들려서 그래요. 스파클라에 불 붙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일반 라이터보다는 아무래도 점화 라이터가 좋습니다. 케이크초 혹은 성냥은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스파클라에 불 붙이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기에 이런 말을 할까요? 직접 해본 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왼쪽이 45cm 긴 제품, 오른쪽이 25cm 짧은 거예요. 짧은 건 불이 금방 붙었죠? 이제 왼쪽.
안 돼. 안 돼. 잠시만.
바람이 살짝 불고 있어서 그런지 불이 잘 안 붙네요.
바람 때문에.
바람에 불이 꺼졌어요. 손으로 바람 좀 막아볼게요. 그래도 불이 잘 안 붙어요. 지금 짧은 건 거의 다 타는데 아직 불도 못 붙였어요.
아니, 이미 저거 다 꺼져. 아, 웃기네.
겨우 붙였습니다. 불 붙이는데 40초나 걸렸어요. 이래서 점화 라이터를 추천해드리는 거예요. 불을 이렇게 한번 붙이고 놀다가 다시 불을 붙이기 힘드시면 불꽃이 꺼지기 전 다음 스파클라에 불을 옮겨 붙이는 게 사실 가장 쉬워요.
내가 한다. 와우.
점화 라이터에 비해 정말 순식간에 불이 붙어요.
여기다 할 수 없나?
얘 안 붙지?
아이가 쥐불놀이처럼 스파클라를 신나게 돌리네요. 사진으로 남기고 싶겠죠? 촬영 방법 알려드릴게요.
나의 방어막이다!
스마트폰 카메라 프로 모드에서 셔터 스피드를 1초로 맞춰보세요. 어설픈 삼각형, 사각형 만들라고 했더니 좀 찌그러졌네요. 나름 동그라미, 그러다 완벽한 동그라미도 나왔어요. 아이와 호흡이 잘 맞으면 이런 사진을 건질 수 있어요. 셔터 스피드를 더 길게 맞추고 삼각대를 쓰면 불꽃 글자 사진을 찍는 것도 가능해요. 모래를 쌓은 뒤 안에 불꽃을 내는 스파클라를 집어넣으면 마치 폭발 직전의 화산처럼 보여서 아이들이 좋아해요.
그니까.
모래 속에서 다른 스파클라 여러 개로 불을 연달아 이어 붙이는 것도 할 수 있어요.
연기나. 연결!
스파클라가 꺼지기 전 중간 서너 곳에 불을 붙이면 3단, 4단 불꽃이 돼서 훨씬 밝아져요.
채. 우와!
이번엔 스파클라 3개를 이어 붙여서 삼각형 모양으로 불꽃을 내볼게요.
오케이.
하나의 불꽃이 두 쪽으로 나뉘고 방향을 꺾어서 계속 타들어가요. 화약은 다 타고 철사 3개는 붙어버렸어요. 타는 시간 재볼까요? 왼쪽이 2,000원짜리 스파클라, 오른쪽은 1,000원짜리 짧은 스파클라예요. 긴 건 1분 30초, 짧은 제품이 45초 정도예요.
좋았어. 됐다.
절반 가격이라고 불꽃도 딱 절반만 내주네요.
딴 게 먼저 꺼지는
불 붙이는 시간은 2,000원짜리가 더 오래 걸리고 불꽃의 크기는 사실 큰 차이가 없어 보였어요. 스파클라는 화상의 우려가 적고 폭죽만큼 시끄럽지 않아서 조용한 펜션에서도 즐길 수 있어요.
우와. 어떻게?
밖에 바람이 불 수 있으니까 불이 더 잘 붙는 1,000원짜리 스파클라를 쓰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
아, 여기? 오케이.
다이소 리뷰왕이었습니다.
좋았어. 됐다. 와우. 이게 더 좋은데?